아틀란 지도가 빠르고 편안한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.
어떤 뭔가 숙성된 다프트 펑크의 어떤 모습이다라고 생각이 드니까. 근데도 숙성되었지만 이 첫 번째 트랙처럼 굉장히 신선했거든요.
아, 너무 신선하지.
모든 것들이 다 이제 그 시도도 너무도 좋았었고.
맞아. 시든 야채도 갑자기 생기가 일어난다는 거예요.
네. 그쵸.
아, 이거 훌륭한.
다프트 펑크는 나이를 먹었지만 계속 새로웠다라는 거를 얘기할 수 있는 거죠.
박재인님, 집안일 끝내고 커피 한잔 마시면서 웅디 라디오 듣고 있는데 너무 좋네요. 지금 기분이면 저도 20대로 안 돌아갈 것 같고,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좀 이미 나는 젊어져 있다.
음,
이런 느낌이신 것 같습니다. 김두래님도 웅디 라디오 들으면 하루하루 젊어지는 느낌이에요.
젊었으니까 안 돌아가시겠지.
홍송이님, 나이 드는 걸 느낄 때 외식하면 신랑이 자꾸 어느
음.